네, 이번 시간부터는 재미있는 이 statue 제작 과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태까지 나무 열심히 제작을 했으니까 이제 기분 전환 겸 다른 prop을 이제 제작을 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그 중에 하나가 이 재미있는 statue입니다. 왼쪽에 보이는 이 미드저니 컨셉으로 만든 컨셉을 이제 3D로 빠르고 손쉽게 컨버팅을 한 다음에 지브러쉬에서 이런 식으로 마무리를 한 단계예요. 그래서 총 걸린 시간은 한 두세 시간밖에 안 걸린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정말 혁신적으로 빠른 속도에 이렇게 statue를 하나 끝낸 것 같은데 그 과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우리 같은 배경 아티스트들이 이런 statue 같은 거 하면은 실무에서는 이제 뭐 캐릭터 팀한테 이렇게 요청을 한다거나 아니면은 아웃소싱 팀한테 이렇게 넘겨서 제작해 달라고 하는데 실무에서도 이런 간단한 statue는 이제 직접 알아서 할 수 있는 시대가 드디어 도래한 것 같습니다. AI 힘을 빌려서 이런 식으로 빠르고 손쉽게 statue를 하나 끝낼 수가 있으니까 거의 한 일주일 넘게 걸리던 이런 statue를 하나를 반나절 하루 만에 끝낼 수 있으니까 정말 혁신적이라고 말할 수 있는데요. 그리고 속도도 빨라졌으니까 이제 다른 데 더 집중을 하면 좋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시간은 소중하니까 이렇게 statue 같은 거 빨리 끝내시고 더 소중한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부터 재미있는 statue 제작 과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미드저니로 돌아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처음에 시작한 거는 이런 식으로 판타지 statue라고 프롬프트를 넣어서 이런 식으로 결과물을 얻었어요. 그래서 구체적으로 어떤 statue를 원하는지는 몰라갖고 좀 광범위하게 이렇게 프롬프트를 사용해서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해당 이미지를 이제 variation을 줘갖고 subtle로 줘갖고 이런 식으로 variation을 몇 개 만들었는데 역시나 좀 마음에 들지 않아 갖고 다시 여신으로 statue를 검색을 했습니다. 그래서 goddess statue라고 쳤더니 이런 식으로 약간 인도 계열의 여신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fantasy goddess statue on the wall praying, 기도하고 있는 이제 여신에 대해서 했더니 이런 식으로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엘든링 스타일로 한번 뽑아볼까 해서 이런 쪽으로 쳤거든요. 그래서 구체적으로 이제 인터넷상에서 이미지를 구해갖고 업로드를 시킨 다음에 이런 식으로 이미지 프롬프트랑 캐릭터 reference 선택을 한 다음에 fantasy statue 돌렸더니 이런 식으로 조금씩 원하는 방향으로 가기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variation도 원하는 이미지 하나 선택을 해서 여기서 바로 variation을 줄 수도 있죠. Very strong 아니면은 이제 subtle로 줘갖고 했더니 이런 식으로 나왔습니다. 그러다가 그래도 벽에 걸린 그런 statue였으면 좋을 것 같아 갖고 이제 on the wall이라고 이렇게 치기 시작을 했고 praying, 기도하는 걸로 이렇게 더 쳐봤어요. 해당 이미지는 계속 사용을 했고요. 그 다음에 더 좀 오래된 느낌을 주고 싶어 갖고 very old라고 쓰기도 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damage도 추가를 했고 이런 식으로 이제 조금씩 가닥이 잡히다가 이번엔 분위기 전환해서 아예 이제 이미지를 빼고 명령어만 넣습니다. 이런 식으로요. 그리고 다시 이미지를 써보기도 하고, 자, 그러다가 이제 구체적으로 프롬프트를 사용하기 시작했어요. Fantasy goddess statue on ruined temple, praying facing front no background. 그래서 백그라운드를 이제 빼기 시작한 거는 3D 컨버팅 AI를 사용해서 이제 object를 구하려고 했거든요. 그래서 결국적으로는 이제 이런 이미지를 판타지 이런 명령으로 쳐갖고 old stone brick standing up no background, standing up이라고 쳤는데 이렇게 좀 반 앉아서 나오더라고요. 근데 느낌상 괜찮았고 그냥 keep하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결국적으로는 이제 이런 이미지를 얻어갖고 upscale 한 다음에 이미지를 다운로드 받았습니다. Upscale 하면은 이제 한 4K 이미지까지 나오니까 이미지를 충분하게 크게 뽑기로 했어요. 그리고 중요한 거는 이제 백그라운드가 없어야지 이제 3D 컨버팅이 잘 나올 거라고 예상을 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백그라운드를 지웠고 해당 이미지를 다운로드 했습니다. 사실 밑에 있는 이미지도 괜찮은 거 몇 개 있었는데 이 뒤에 백그라운드가 너무 좀 방대하고 좀 너무 이렇게 너무 커서 그냥 좀 간소한 백그라운드에 이런 이미지로 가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네, 이제 미드저니에서 생성한 2D 이미지로 3D로 컨버팅 했을 때 여러 가지 결과물들을 이렇게 먼저 보여드리면서 설명해 드리려고 그러는데요. 자, 보신 바와 같이 다 각자 다른 사이트에서 추출한 결과물들이에요. 그래서 같은 이미지만 다른 느낌이 참 크게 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 이 결과물이 가장 무난한 것 같아서 이걸로 베이스를 해서 마무리를 했었습니다. 어떤 사이트인지 알려드릴 텐데요. 자, 여기 huggingface.co에 오면은 중국 사이트 같아요. 중국 그 오픈소스 기술 같은데 현완 3D.
여기서 이제 이미지를 업로드 시키고 이제 generate shape, 텍스처는 필요 없으니까 이제 shape만 해서 눌렀을 때 이와 같이 이제 나오고, 그리고 기본으로 보통 GLB라는 확장자로 이렇게 컨버팅이 되는데 다운로드 받은 다음에 그 GLB를 OBJ로 컨버팅하는 사이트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단 다운로드 받은 다음에 컨버팅해도 문제 없으니까 이런 식으로 이렇게 다운로드 버튼 받아서 이 사이트가 이제 GLB 같은 파일을 OBJ로 이제 컨버팅 해주는 사이트예요. 그래서 사이트 주소가 이렇게 되는데 이런 데 와서 이제 업로드를 하고 GLB를 업로드하고 OBJ를 받아가면 됩니다. 그래서 처음으로 추천드리는 사이트는 여긴데 이게 사이트가 안타깝게도 조금 불안정하더라고요. 그래서 업로드 시키고 나서 에러가 뜰 때도 있고 안 뜰 때도 있고 그래요. 아무래도 이게 오픈 소스이고 하다 보니까 좀 서버가 불안해서인지 결과물은 가장 좋은 편인데 이게 generate가 안 될 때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업로드를 계속 하거나 아니면은 이제 페이지 refresh를 해서 계속 시도를 해보면은 이런 식으로 결과물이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 사이트를 가장 좋아하는 이유는 뭐냐면은 지금 이런 이미지에서 이와 같이 뒤에까지 마무리를 잘 해주는 편이에요. 그래서 AI답게 이렇게 뒤에를 계산을 해줘서 이렇게 결과물을 만들어 주니까 좀 가장 개인적으로 마음에 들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래서 다시 지브러쉬로 와보면은 이 해당 사이트에서 뽑은 결과물이 이거거든요. 그래서 뒤까지 마무리가 잘 되니까 조금만 touch up을 하면은 잘 마무리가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다른 것들을 참고로 보여드리자면은 지금 이렇게 뒤가 생성이 안 된 게 있어요. 그러면은 이거는 좀 뒤를 처리하는데 좀 시간이 많이 걸리겠죠. 그래서 앞에 결과물이 좋다고 하더라도 뒤에 이래 버리면은 우리가 이제 low poly 만들거나 아니면은 3D high poly를 만들 때 좀 손이 많이 가니까 좀 꺼리끼는 그런 모델링이고, 자, 이것도 가장 무난하게 나온 편이긴 해요. 그죠? 근데 뒤가 이렇게 수직으로 나왔는데 아무래도 이렇게 둥글게 나온 것보다는 조금 정확성이 떨어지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도 베이스 모델링 자체는 무난한 편이니까 이것도 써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다른 사이트들도 같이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요거는 지금 이 사이트 같은 경우는 이제 좀 불안정하다 보니까 다른 사이트, 무료 사이트를 또 사용해 갖고 결과물을 얻으면 좋으니까 다른 사이트들도 조금 소개를 드릴게요.
그래서 지금 Trellis라는 또 Hugging Face에 이런 또 AI가 있는데 마찬가지로 이미지를 업로드 시키면은 이와 같이 재생이 됩니다. 그리고 다운로드 GLB를 하면은 아까 알려드린 방식대로 이제 OBJ로 컨버팅 하면 되는데 이와 같이 뒤가 안타깝게도 잘 나오지 않아서 조금 손이 가는 편이긴 해요. 근데 이 사이트는 또 장점이 무료이고 또 실패 확률이 적더라고요. 방금 보여드린 사이트는 지금 서버 불안정 때문에 잘 안 되는데 여기는 올리면은 바로바로 결과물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대체 사이트로 좀 괜찮은 것 같고, 또 이런 CGDream이라는 사이트도 있는데 여기서 이제 이미지를 업로드 시킨 다음에 결과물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다만 주의해야 될 거는 이제 무료 이 크레딧이 제한이 있으니까 한번 할 때마다 좀 제한이 있으니까 조심스럽게 사용해 보면 좋을 것 같고, 여기 있는 버튼을 누르면은 3D로 컨버팅을 해줍니다. 다양한 이제 옵션들이 있는데 만약에 사용해 보시고 마음에 든다 그러면은 유료로 전환해서 사용해 보면 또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다른 사이트 Mesh AI라는 곳인데요. 여기도 이런 식으로 아까 가장 무난하게 나왔던 그 오브젝트를 만들었던 사이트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처음에 이제 무료 크레딧을 줘요. 그래서 시도를 해보고 이런 식으로 마음에 든다 그러면은 또 유료 결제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 이미지를 업로드 한 다음에 이런 식으로 결과물을 얻었고, 만약에 유료로 사용해 본다 그러면은 여기 사이트가 가장 옵션이 많고 좀 다양하게 이런 옵션들도 제공이 되었고, 저는 만약에 유료를 고민한다면 여기를 한번 고민을 해볼 것 같아요. 자, 이런 식으로 뭐 업그레이드 하면 이렇게 다양한 기능이 이렇게 추가가 된다 그러는데 일단 저는 무료로 한번 사용해 보았습니다. 그래서 해당 결과물이 이건데요. 뭐 이렇게 완벽하진 않지만 그래도 베이스 사용하기에는 무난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이제 무료로 제가 한번 시도를 해봤는데요. 이런 식으로 결과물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뒤에 면이 이런 식으로 각이 져져 있게 나온 거 보면은 뒤에 처리가 그냥 한 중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무릎이랑 약간 프로포션도 살짝 애매하게 나온 것 같아서 조금 애매하긴 하지만 그래도 무료로 이렇게 사용해 보기에는 무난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방금 결과물이 이런 식으로 나왔습니다. 약간 다른 데보다 좀 길쭉하죠? 같은 이미지였는데 proportion이나 그런 것도 약간씩 조금 틀리게 나온 거 보면은 여러 사이트에서 한번 해보고 비교해보고 결과물을 얻는 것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는 여기 거를 사용을 했고요. 뒤에도 이렇게 좀 알아서 계산이 되다 보니까 여기 게 제일 무난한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거도 좀 mesh가 깔끔하게 나온 편이라 갖고 여기서 수정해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미드저니 2D 이미지를 뽑은 다음에 3D 컨버팅 AI까지 사용해서 base object를 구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고요. 다음 시간부터 이제 해당 base object를 열심히 sculpting 해갖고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